지난 가을에 심어뒀던 양파가 이렇게 금세 많이 자랐습니다. 잎수는 최대 네 개에서 다섯 개까지 지금 나왔는데요. 여기 세어보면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뭐 보통은 다 네 개까지 나왔고 뭐 두 개, 세 개짜리도 있습니다. 대파도 생각외로 많이 커주고 있네요. 오늘은 일 차 추비를 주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Sumbejae Jeju 농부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텃밭에 나와 보았습니다. 여기는 노지에 심은 양파와 대파밭입니다. 얼마 전에 눈이 엄청 많이 와서 엄청 쌓여서 양파와 대파가 모두 잠긴 영상을 한번 보여드려 봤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어, 눈이 언제 왔는지도 모를 정도로, 어, 대파와 양파가 뭐 좀 쓰러졌었는데, 눈에 눌려서 쓰러졌었는데, 어, 지금 며칠 뒤에 와보니까 제가 열심히 귤을 수확하고 그리고 마무리하고 왔더니, 어, 양파와 대파가, 어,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양파와 대파가 얼마나 컸는지 그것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좀 이르지만 일 차 추비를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주도는 날이 따뜻해서 지금 정도 아마 일 차 추비를 줘도 될 것 같고, 예, 이제 육지부에서는 보통 이월 중순에서 하순부터 일 차 추비를 주게 됩니다. 대파와 뭐 양파, 어, 마늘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양파입니다. 대파 아니고 양파입니다. 어, 그때는 다 누워 있어서, 그리고 굉장히 작아서 어, 어, 이거 언제 커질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예, 지금 며칠 뒤에 와보니, 어, 모든 대파들이 쭉쭉 잘 섰고, 그리고 이렇게 잎수도 네 개 정도까지 잘 나와 주었습니다. 어, 굵기도, 어, 전보다 한 두 배 정도 금세 커진 것 같은데요. 요 며칠 날씨가 따뜻해서 상당히 많이 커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맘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작업이, 어, 바로 풀 매기 작업입니다. 어, 텃밭에 나오게 되면은 무엇을 제일 먼저 해야 될까요? 바로 풀 뽑기입니다. 자, 봅시다. 이렇게, 어, 양파 모종 사이에 이렇게 풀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풀은 예, 시간이 될 때마다 보일 때마다 무조건 뽑아줘야 됩니다. 어, 이런 풀을 제대로 뽑아주지 않으면은, 어, 모든 작물이 마찬가지로 잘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대로, 예, 풀이 나오는 대로, 예, 뽑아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이 작물들이 풀에 갇혀서, 어, 잘 크지도 않고, 어, 나중에 수확을 해도 엄청 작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풀매기, 두 번째가 바로, 어, 뭐 웃거름이겠죠. 아, 첫 번째 웃거름으로는 뭐 퇴비를 위에다가 뿌려주셔도 되고, 어, 그거는 뭐 그렇게, 어, 효과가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뭐 퇴비도 마찬가지로 뭐 금세 효과가 나는 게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 얘네들한테 퇴비를 뿌려주면 아무래도 뭐 그래도, 어, 나쁘진 않겠죠. 어쨌든 지금 가장 해줘야 될 비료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바로 예, 비료입니다. 아, 모자란 비료 성분을 줘야 되겠고, 그 비료 성분을 어, 필요로 하는 비료 성분을 아, 아시고 주셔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예, 보통 추비로 엔케이 비료를 많이 주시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작물에게 제일 필요한 거는 골고루, 어, 골고루 이제 비료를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엔피케이가 충분히 있고, 그리고 미량요소와 황이 첨가된 그런 비료를 첨가해서 주려고 합니다. 만약에 황이 첨가된 비료가 없다고 하시면은, 어, 비료, 어, 파시는 데 가시면은 유황비료, 유황비료, 유황칼슘비료 팝니다. 예, 굉장히 저렴해요. 그거 하나 사셔가지고, 예, 주시는 게 좋겠는데, 하지만 이 칼슘이 굉장히 이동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어, 웬만하면 수용성으로 잘 녹고, 어, 작물에게 잘 흡수되는 그런 비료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선택한 게 바로 야라밀라. 요거는 바로 수용성 뭐 엔피케이가 들어있고 미량요소와 유황도 첨가되어 있습니다. 유황이, 예, 저 양파와 대파는, 예, 유황을 충분히 주셔야지, 예, 좋습니다. 그래야지 좋고, 그리고, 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칼슘입니다. 예, 칼슘 비료를 주셔야 되는데, 유황은 이제 맛을 좋게 하고 향을 좋게 하고, 칼슘은 저장성을 좋게 하고 그리고 단단하게 해줍니다. 예, 나중에 무름병도 예방할 수 있어요. 칼슘을 적당히 주시지 않으면은, 예, 무름병이 생겨서 나중에 저장도 잘 되지도 않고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칼슘 비료를 첨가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두 가지를 혼합해서 이렇게 첨가해서 지금 위에다가 살살 뿌려줄 건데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수용성 뭐 비료를 주는데, 화학 비료를 줄 때는 비 온 후에 줍니다. 비 오기 전에 주면은 다 쓸려 내려가기 때문에 비 온 후에 주게 되면은, 예, 그 땅 속에 이슬이 맺혀 있고 축축하기 때문에 저는 비, 비 온 후에 주면은 이게, 어, 뭐 저녁 동안에, 예, 녹아서 이렇게 작물이 잘 흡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것을 주고, 그리고 이건 퇴비입니다. 예, 퇴비는 잘 부숙된 퇴비를 작물 위에 깔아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예, 이렇게, 어, 퇴비를 이렇게 빈 공간이 있잖아요. 예, 그곳에다 술술술 뿌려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퇴비를, 예, 뿌려주세요. 이렇게. 예, 큰 효과는 없겠지만 그래도 예, 퇴비에 있는 좋은 미생물과 이런 좋은 성분들이 천천히 이제, 어, 작물에게 흡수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퇴비도 뿌려주시면 되고, 예, 그리고, 어, 여기다가 저는 추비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 비료를 주실 때 요 헛골이나 이런 주변에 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봄이 되면 풀이 많고 제주도는 어, 사시사철 풀이 많은데, 이렇게 풀을 제대로 관리를 안 해주시면은, 어, 뽑아주시던가 아니면은 부직포를 씌워주시지 않으면은 이 풀이 자라서 작물에게 큰 피해를 주던가 아니면 작물이 먹어야 될 그런 비료 성분들이 얘네들이 다 먹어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부직포를 씌워서 저 주변에 있는 풀들을 좀 음, 정리할 생각인데요. 요 헛골에도 비료를 뿌려주십시오. 이렇게 비료를 뿌려주시면은 요, 요 비료들이 어, 녹아서 옆에 있는 어, 작물들이 어, 이렇게 먹어서 이제 흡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라게 되는데 헛골에 비료를 뿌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풀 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요 대파 있는데도 헛골에도 예, 비료를 예, 뿌려서 이렇게 작물이 흡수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차 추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 차 추비, 지금 작물들이 지금 어, 눈이 오고 날씨가 어, 푹해져서 지금 상당히 많이 자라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 육지부는 이월 중순 말이 되면은 좀 따뜻해서 어, 그때 추비를 하시는데, 어, 이렇게 비닐이 있습니다. 비닐이 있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위에다 뿌려도 이것들이 다 작물에 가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 생각으로는 한 보름에 한 번 정도 요것들을 이제 추비를 많이 주지는 않는 겁니다. 예, 수시로 보름 정도에 한 번씩 예, 추비를 줘서 예, 이 영양 관리를 하면은 예, 더 잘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추비를 자주 하는 걸로, 뭐 열흘이나 보름에 한 번씩 하는 걸로 해서 어, 추비를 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올해 저는 여기 있는 양파와 양파, 뭐 대파는 뭐 그럭저럭 제가 잘 키우고 있는데 대파는 노지에 한번 키우고 있습니다. 그 양파, 양파가 되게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크고, 예, 제가 처음으로 재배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예, 매년 어, 이게 경험을 쌓아 나가서 예, 잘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추비는 이렇게 주고, 만약에 봄에 좀 추워진다 싶으면은 여기다가 아미노산을 엽면 시비 좀 해주시면은 어, 작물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액비든 뭐 퇴비차든 지씨엠이든 뭐 아미노산이든 어떤 거든 작물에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봄에 저도 퇴비차를 만들게 되면은 어, 그리고 미생물 액비를 만들게 되면은 예, 관주를 해줘서 그리고 충분한 영양 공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때 가장 제가 중요한 게 유황과 칼슘이라고 했죠. 예, 유황은 맛을 좋게 하고 향을 좋게 하고, 예, 두 가지 효과가 있고, 예, 칼슘은 바로 예, 저장성을 좋게 하고 단단하게 한다고 그랬죠. 어, 칼슘은 한번 이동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엽면 시비 하는 것보다는 밑으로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밑을 튼튼하게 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밑에 이, 이 뿌리 작물은 칼슘을 뿌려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예, 그게 어렵다면은 엽면 시비가 좋겠지만 엽면 시비는 크게 효과가 없다. 예, 그것들이 이제 이동하는데 한계가 있고 밑에까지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칼슘이 멀리 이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뿌려주시는 게 제일 효과적입니다. 오늘 영상 감상 감사드리고 오늘도 성공하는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